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오 오늘 개인 방송 마크를 해볼 건데요. 근데 어쩐지 제가 뭔가 허전하더라 했는데요. 아무튼 저 집이 저 집을부터 정할게요. 오, 징징이 있네. 마치 징징이 징징이 징징아, 나, 나 같이 놀자. 징징아. 어우, 아이고, 나, 나, 나 혼자 개인 방송하니까 너무 힘드네. 에이, 에이. 일단, 일단, 음. 잠시만, 저 컷, 저, 잠시만, 저 보이스톡이 왔어요. 아니, 잠깐 끊어야 되겠다.
타이어. 안녕? 아나.
너, 너 있는지 나 내가 몰랐다. 내가 너 있는지 몰랐다. 내가 너 있는지 몰랐다.
난 어쌔신이다.
대장, 대장갈이다.
다시 소개하자, 그럼.
대장갈이다.
다시 소개하자, 그럼.
썬드씨가 지금
아이, 다시 소개하자고!
대장갈이다, 대장장.
나도 찍어야 되니까.
어, 오시잖아. 오시잖아 됐다.
대장계, 대증권에서 찍자.
오, 왜야. 예, 썬드, 예, 썬드, 썬드씨.
네, 안녕하십니까. 썬드입니다.
<laughs> 뒤로 오세요.
오늘은, 오늘은 라는과 함께 합동 방송을 할 건데요.
<laughs> 네, 그래요.
그러니까 야생하죠?
니부터, 니부터 죽으세요. 니부터 죽으세요. 저 철바지 있는 거 몰라요?
이런 씨.
오, 나, 나 성급포 생겼어.
왜 성급함이 생겨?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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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짜.
완벽한 나의 방어.
와, 완벽한.
<laughs>
<laughs> 완벽한데? 완벽한데? 근데 좀 바보 같다, 야.
일어나! 그다, 안 돼!
이,
짠! 짠!
나무로 맞아본 적 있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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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 적 있어. 아, 징징이 앞에 싸우지 말자. 아, 선생님, 선생님, 죄송해요. 얘 저 때리잖아요. 징징이 선생님, 싸우지 말자, 싸우지 말자, 싸우지 말자, 싸우지 말자, 싸우지 말자, 싸우지 말자, 싸우지 말자. 진짜, 진짜, 싸우지 말자.
이씨!
하지 말자, 제발, 소은이야. 소은이가 싸우지 말자.
너가 나 죽였잖아!
아, 안 지킬게, 안 지킬게 테니까 제발 나 싸우지 말자.
알았어.
난 대리부터 죽이자.
너는 빨리 만들어.
나는 빵을 만들지.
나는 부엌에서 말을 하지 않지. <laughs> 네, 난 썬드는 부엌에서 내 건데?
내 거야, 씨.
<laughs>
안 놓아. 감자 캐야지.
우리 대장, 우리 대장간이 우리 집으로 하자.
난 감자가 좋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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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대장간에서 우리 집으로 하자. 마침 상가, 상자도 있잖아, 상자.
오케이.
어, 근데 대장간이 어딨지? 여기 있네.
내 밀을 꽁쳐가다니. 밀 한 개만 있어.
야, 잠시만! <laughs> 이거 어떻게 캐?
어?
야, 이거 어떻게 캐? 우리 집에서 완벽하지가 않아.
뭐, 뭐, 그거?
어, 니가 캐.
한 시간 동안 캐, 빨리.
싫어.
너 잘못이니까.
너가 시 그럼 여기 이거를, 그럼 이것만 부시자.
너 나 때렸냐?
나 한 때였어.
하지만 그때 죽였지, 날.
사실 안 캐겠다. 이거 다이아, 아니, 아니, 네 다이아 곡괭이, 너는, 너는 이거 세 개를 캐.
너가 이거 캐. 어, 잠깐만!
네.
내 손에서 다이아 곡괭이가!
아, 그래? 참 유치하네.
아, 미안해. 유치해서 미안합니다. 음.
<laughs> 미안해.
씨.
미안해.
이씨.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내가 너무 못했어.
이거 뭐.
미안해. <laughs> 아니, 여기다 문 설치하자고. 여기다 문을 설치하자고. 미안해. 내가, 내가 모르고 차나만 먹기는. 더, 다 한다, 너 다 한다, 너 더 한다. 내가 지금 네,
내 거 보지 마.
아, 이제 투명 쓰기 없음.
오케이. 뭐.
<laughs> 일단 곡괭이가 여기에 돌이 없어졌어.
렉 걸린다. 가자.
너 설마 시프트 누르면 그거냐? 투명인가?
투명인간. 어.
어디, 그 어떤 거야? 그, 그 어떤 거야?
은신. 은, 은신 스크립.
은신?
음.
이거, 이거 좀 빨리 부셔봐.
어.
내가 캐리겠다, 으.
용하면 위험하니까.
아니.
<laughs> 너 못 부시고 있는 거야? <laughs> 뭐 부시고?
<laughs> 내가 이거. 네가 나한테 다이아 곡괭이 쳐봐.
씨, 뭘 부시고 있는 거야?
<laughs> 이거, 이거 부시고 있는 거야.
뭘 부시고 있는 거야?
주민이 어디서 나한테. 나 부셨어.
뭘 부셔?
어? 내, 내, 내 아이템이 왜 안 나오지?
없다니까?
진짜 없었네.
뭘 부순 거야, 이씨.
아, 주민이 우리 집에.
물이 두 개 생겼다, 야. 아, 한 개구나. 용암, 용암은 위험하니까 한 번 더 막아야지.
아유, 힘들어.
응, 잠깐만, 내 손에 다이아가 없어졌어. 아, 니한테 있구나. 아, 이제 강질하러 가자.
내 혼자 가.
아, 너.
난 인테리어 중이야.
그래, 인테리어 해라.
인테리어.
행운 투.
됐다.
행운 투.
<laughs> 이리 치워라.
야, 빨리 가자. 나 행운 투야.
아, 그래?
응.
가자.
너 곡괭이 주면 나, 내가 행운 투 해줄게.
나는 호율 줘.
헐, 알았어.
나 호율 십 줘.
어?
나 호율 오 줘.
오케이.
그리고 행운, 그리고 행운 백.
오케이.
행운 백이다.
야!
행운도 줘.
음, 어, 좀만 줄게. 음,
일만 주지 말고.
어?
이만 주지 말고.
어. 음, 효율,
고흐는 왜. 아, 빨리 주지 않는가?
효율, 효율 쓰리, 행운 투. 그리고 내 것도 해야지. 음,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이거 부셔, 이거, 이거 언제까지 부셔야 돼?
효율 쓰리, 내구성 백.
이거, 이거 옵시디언 언제까지 부셔야 돼?
아니, 몰라. 내구성. 내구성 해줄까?
어. 야! 내 주먹이 주먹다! 나 지금 태경이 쓰러뜨리고 있어. 야, 나 건들지 마. 나 이거 지금 이거 쓰고 있으니까. 야! 거의 부셔간다고. 내 손으로 직접 하고 싶어. 어? 내가 부셨다. 봤냐?
내가 줬어?
아씨, 야.
응. 알았어, 줄게, 니 거.
<laughs> 헛! 헛! 용암은, 용암은 위험하니까 일단 이렇게 옵시디언을 해놔야지. 용암은 이렇게 위험하니까 <laughs> 옵시디언 해놔야지. <laughs> 아씨! 그냥 부시자. 용암 그냥 부시자.
효율수리 엄청 빠르네. 야, 빨리 가자.
아, 너 지금 내 집을, 지금 내, 우리 집을 지금 이렇게 하고 만들고 있는 거야?
<laughs> 빨리 가자.
그래?
강질하러.
그래?
내가 동굴을 알아.
그래, 그럼,
동굴을 알아. 내가 동굴을 알아.
어, 빨리 이쪽으로 내려와.
근데 우리 식량 구해야 되지 않아?
어, 그래, 식량 구하자. 네가 구하고 와.
식량을 구. 먼저 석탄을 캐야 돼.
<laughs> 지금 내가 석탄 캐고 있는데?
어?
내가 지금 석탄 캐고 있는데?
어디? 씨.
<laughs> 내가 벌써 석탄, 내가 벌써 석탄을 캐고 왔었는데?
그래? 그럼 좀만 강질하자.
그래, 야 빨리 와.
음, 감자 좀 캐고 왠지 배고플 것 같아.
그래. 어! 동굴이다.
동굴이야?
어, 동굴이다.
동굴이야.
용암이다.
근데 어디에서 갔냐, 너?
달려가!
어, 여기, 어?
장난이야. 아리오 내려와. <laughs> 니야 뛰잖아.
어. <laughs> 어.
형님, 내가 채워야지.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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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앞으로 곡괭이야. 여기서 뛰쳐나.
난 아프지 않아.
야, 아무튼 이거 빨리 이거 하자. 횃불 켜.
횃불 키라고? 나 횃불 없어.
빨리 네가 캐야지. 나 나무 없어.
어, 갑자기! 내 손에서!
금이!
뭐래?
금이 여기 남아있어. 진짜 금이. 아우.
내 손에서 토치가! 토치.
어, 그래?
어, 응.
또 금이!
너 어디 있어?
나 금이 벌써, 난 금왕자가 됐어. 난 금왕자가 어디 있어?
너 어디 있냐고.
난 금왕자가 됐어.
너 왜 자꾸 어디 가?
난 벌써 금왕자가 됐어. 얘 금천지야, 금천지.
아, 저기 있네. 그래?
응.
부자 되겠네. 좋겠어. 응?
뭐가 좋겠어?
금왕자 돼서.
난 석탄왕자가 됐어.
응.
난 석탄왕자가 됐어. 어, 금이 또! 나 금 몇 개인지 알아? 나 스물다섯 개야 벌써 금이. 나 철을 안 캐고 있다, 입으로.
곡괭이 얼마나 아파?
곡괭이? 별로 안 아파. 아.
아프잖아. 네. <laughs> 아, 거짓말이야?
야.
어?
너 나한테 장난하니? 여기 Y좌표 몇이야?
Y 좌표?
응.
몰라.
비밀이야, 진짜.
인벤 세이브 어떻게 하는 거야? 못하네.
저건, 저건 인베세이블 못하지.
Y 몇이냐고?
어.
여기 없어.
방위표를 만들어.
에이씨.
내가 팔아먹어야 되겠다. 이거 금 열 개로.
야, 철도, 아, 맞다. 우리 다이아 곡괭이지? 다이아, 다이아만 캐면 돼. 너 돈 많아서 좋겠어.
뭐?
돈이 많이 많이 나와서. 아니네, 씨.
야. 나 잠시만.
응? 왜?
됐다.
그러면 있잖아. 여기 뛰쳐나.
야, 너 석탄 몇 개야?
와. 나? 두 세트가 아니고 육십사 개 삼십팔.
오케이. 어, 불이 이상해.
왜?
여기를 봐봐.
이상하군. 알겠어.
아, 뜨끈.
<laughs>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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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뜨끈.
됐어.
아, 뜨끈. 야, 잠깐만요.
응?
점점.
뭐 씨앗이, 나, 나 씨앗을, 시, 씨앗, 씨앗 있잖아, 이거.
응.
씨앗을 잘못, 잘못 봐서 에메랄드를 봤어. <laughs> 어.
그래? 음,
자.
야,
왜? 나, 내가 태어난 곳을 내가 다 용암을 막아놨어.
이, <laughs> 봄, 봄,
장난이야. 봄봄봄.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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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바라밤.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안 좋은 나이인데.
너는 왜 장난치다 죽은 걸까?
어, 빨리 와.
이혼전
나 지금 시프트 누르고 하고 있어.
아니야.
나 지금 시프트 안 누르고 있어.
야! 야, 거기에서 기다려!
어, 이제 이 편 찍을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거기에서 가만히 있어.
응.
내가 밑으로 내려갈게.
어.
음, 음, 하나, 둘,
다양한 모습 우러러보면 네 호창한 건물을 우러삼아.
말라고. 음,
잠깐 빨리 이제 빨리 캐고 와.
버그 좀 써야 되겠군. 그 다음에 곡괭이, 나무 곡괭이. 그리고 여기에서,
내가 지금 니를, 야 지금 내가 니를 지금 구하고 오고 있는데 지금 내가
아니, 거기에서 가만히 있으라고. 이제 알겠어?
지금 빨리 와. 내가 니를
알았어, 빨리 올게.
잠시만. 네? 니가 그냥 와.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보고 있어.
정말 빠르네.
저기 있구만.
자,
너가 보여. 너가 보인다.
딱.
내 곡괭이 나무 곡괭이.
<laughs>
하지만 돌은 쉽게 끊어지지. 아, 왜 이렇게 느리세요? 이렇게는 캐야지.
오늘 여기서 여기서 마치자.
오케이.
나 지금 시간 없어. 태권도 가야 돼.
그래?
응.
나
여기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하시네.
빠이요. 여러분, 얘한테 구독 좀 쓰세요.
바이.